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작미입니다. 오늘은 간편하고 맛있는 짜먹는죽 밀켓을 먹어볼게요. 삼계죽이랑 양송이 스프 이렇게 두 개 준비해봤어요.
쇠고기 야채죽이랑 전복죽도 있어요.
이거는 일단 중탕에 끓는 물에 데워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정도 돌리면 됩니다.
정말 간편해요.
이번에 양송이 스프. 여러분, 닭죽을 먼저 보여드리면 요런 질감이에요. 이렇게 진짜 닭고기랑 제가 이걸 먼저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미쳤어요. 저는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진짜 삼계죽 있잖아, 삼계탕. 진짜 삼계탕 정석의 맛이에요. 열면 일단 인삼 냄새가 확 나거든요. 이게 수삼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어. 그 다음에 양송이 스프. 양송이 스프도 질감이 이렇게 스프 안에 이런 무슨 알갱이가 이렇게 딱 들었더라고요. 뭐 양송이 알갱이라는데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약간 투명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얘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스프는 느끼할 수가 있잖아. 근데 얘는 후추랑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전혀 느끼하지가 않고 후추 맛이랑 약간 매콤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미세하게. 그래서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짭조름한 게 간도 되고 맛있습니다. 제가 이거 오자마자 그래서 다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매 끼니마다 먹었어요. 그래서 원래 하나에 열 개가 들었거든요. 어쨌든 너무 맛있어. 빨리 다 먹어버리고 싶어.
백사십 그램 정량으로 백 칼로리, 백이십 칼로리밖에 안 해서 식단관리용으로 좋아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녀도 창피하지 않아요.
진짜 존맛탱. 얘들이 상온에 놔두고 그냥 먹어도 되고 이렇게 데펴 먹어도 되는데 전 데펴 먹는 거 추천드릴게요. 데펴 먹는 게 더 맛있어. 당연하지만. 그리고 이게 진짜 그 밥 차리기 귀찮을 때 있잖아. 반찬 없을 때. 그때 밥 반찬으로 진짜 좋거든요. 옆에 사이드 메뉴로 놔두고 같이 먹으면 진짜 입맛 없을 때 완전 맛있어요. 음, 빨리 가져가서 엄마랑 같이 먹고 싶다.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 돼. 맞죠, 여러분?
나는 이게 막 인스턴트 맛이 나지 않을까 이랬는데 이 삼계탕이 인스턴트 맛이 아니고 그냥 진짜 삼계탕 진짜 끓인 그 맛이에요.
이게 방부제, 보존료, 착색료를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얘도 맛있어. 얘는 밥이랑 비벼 먹고 싶다. 음. 이게 또 알갱이가 씹혀갖고 씹는 맛이 있어요.
다 먹었다. 완뚝. 두 그릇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 나 이거 진짜 너무 맛있고 바쁜 사람들 진짜 바쁘고 간편하게 진짜 밥 차리기 싫고 막 귀찮고 이럴 때 진짜 먹으면 너무 좋아요.
오늘 보여드린 삼계죽 양송이 스프 외에도 쇠고기 야채죽과 전복죽이 있으니까 처음에 네 종류 두 개씩 총 여덟 개 들어있는 밀켓 스타터팩으로 시작해보세요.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그런 다음 취향에 맞는 죽으로 한 박스에 열 개씩 들어있는 팩도 있으니까 구매해서 드셔보세요. 지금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 바로 구경하러 가보세요.
맛있는 짜먹는죽 밀켓이었습니다. 안녕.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